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 인터뷰 순서입니다. 팔만대장경의 제작 장소로도 알려진 강화 선원사 주지 성원 스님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불교의 상징인 연을 이용한 건강음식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는 성원 스님을 전경윤 보도국 문화부장이 만났습니다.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강화도 선원사 주지이신 성원 스님 모셨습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아주 그 날씨도 좋고 또 해돋이도 잘 했습니다.
음. 예. 이제 병신년 새해인데요.
네.
자, 새해는 이제 이 희망도 있고 꿈도 음. 많이 갖고 계신데 사람들이 새해 덕담 한 말씀 먼저 좀 해주시죠.
어, 새해는 전 세계가 좀 이렇게 편안한 그 해가 되고 우리나라도 좀 작년처럼 이렇게 혼란스럽지 않은 그 좀 편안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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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좀 좋은 정치인들이 좀 많이 나와서 이 국민들이 희망을 좀 갖고 살게 하고 또 우리 불교도 좀 새롭게 뭔가 예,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자, 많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강화도 선원사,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분도 아실 텐데 어떤 사찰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에, 선원사는 고려시대에 이제 에, 팔만대장경을 만들었던 사찰이기도 하고 또 이대 선의 원찰이다 해서 선원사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음, 음, 예,
어, 팔만대장경이 이제 해인사로 만들어서 옮겨가고 폐사가 된 것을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께서 사적지로 지정을 하시고 그 뒤로 이제 묻혀있던 것을 제가 전등사에서 천일기도 하다가 꿈에 선몽을 해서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음, 예, 아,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스님께서 거기 이제 이십 년 이상 이제 넘었죠, 이제 계셨는데 그 선원사지, 이게 오래된 사찰이기 때문에 그 선원사지 발굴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이십 년 넘었습니다. 예. 예. 한동안 발굴이 됐다가 중단이 됐는데요.
네.
이것이 이제 다시 발굴이 재개가 돼야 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첫째는 강화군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둘째는 인천광역시에서 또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우리 불교계 내부로는 종단에서 이런 폐사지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예, 다시 이 발굴이나 예, 이런 이제 복원이 재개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스님께서 아까도 말씀을 잠깐 하셨습니다만은 팔만 대장경과 강화도 선원사는 특별한 관계가 있는 거죠?
에, 이제 고려 때의 도읍을 지키기 위해서 선원사를 지었기도 하지만 또 이제 몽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 팔만대장경을 만들었고요.
예.
또 만드는 그 자체가 예, 선원사와 그 대장경은 그 몽고난 이제 고려를 지키기 위해서 이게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스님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연, 네. 연꽃. 특별하게 애정을 갖고 계신데 뭐 이유가 있습니까?
어, 제가 연꽃을 보는 순간에 에, 관세음보살님 중에 백의 관세음보살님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꿈에 그 백의 관세음보살님을 세 번이나 이제 봤었는데 꿈속에서 그 백의상 색깔과 백년꽃이 너무 똑같고, 또 우리나라가 이제 쌀 대체 작물로 지금 국가에선 대안이 없습니다.
음. 음. 예.
그런데 그 연꽃을 다 심으면 쌀 대체 작물로 충분한 가치가 있고, 또 그 연꽃이 만병통치약 불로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병도 고치기도 하지만 음. 우리가 모든 음식에 그 요리의 문제점을 연 하나로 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이 세상 사람들이 앞으로 연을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아, 현대인의 건강과 웰빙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 재료, 이게 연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식재료 중에서 피를 맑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이 일 번이냐가 중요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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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연근이나 연잎이 피를 맑게 하는 데는 이 세상에서 따라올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예, 피를 맑게 하는 핵폭탄이다.
요.
그래서 연을 많이 먹으면 그게 바로 만병통치약이고 그 불로초다.
예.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가 맑아짐으로 인해서 만병이 다스려지고 또 피가 맑아짐으로 인해서 노화가 회춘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연을 먹게 되면 노화나 그 이제 이 만병이 다 해결되고요.
음. 음. 음.
또 연을 먹음으로 인해서 만병이 다스려지고 노화가 이제 회춘이 되니까 사람들이 앞으로 이백 세, 삼백 세까지 갈 수 있는 길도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선원사에서 지금 매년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연을 이용한, 연과 관련한 축제.
네.
이게 연근 김치 축제죠. 명칭이.
네, 뭐 작년에 연근 김치 축제가 삼 회째 이제 지나갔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전 국민이 김치가 익고 무르고 쉬는 고민을 하는데, 연근이나 연근 가루가 들어가게 되면 다 먹을 때까지 무르지 않고 아삭거리고 시원하고 또 이제 그 맛도 더 살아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선원사만 알아서는 안 되고, 예, 우리 한국 불교가 일 순위로 알아야 되고, 전 국민이, 전 세계인이 맛있게 먹는 김치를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김치 축제도 하고 또 연꽃 축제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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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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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올해 스님께서 특별한 포부나 계획이 있으십니까?
예, 올해 이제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음. 이 겨울에는 농사를 안 하고 이제 놀지 않습니까?
네.
이 농번기에만 일을 하는데, 예, 노는 겨울철에도 일할 수 있는 거를 개발해서 전 국민이 겨울에도 일할 수 있는 거를, 예, 제시하는 게 꿈이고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연꽃 축제, 또 이제 김치 축제, 음.
예.
또 나가서는 가을에 김치 축제 때는 꽃이, 국화꽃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화꽃을 지금 화분을 한 삼만 개 심었으니까 그 국화꽃이 기대가 되고요.
네.
음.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국화꽃들이 우리나라 그 잡초 공간에 꽃밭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성원 스님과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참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